들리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 님들아, 아무리 삭제하지 말라 해도 해야 됩니다.
백수동 냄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미 삭제하기로 마음먹어가지고 삭제해야 돼요. 아니 님들이 삭제하지 말라 해도 이미 약속을 했단 말이야.
까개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올스킨 계정. 빨리 이게 그러니까 봐봐, 방 나가면은 올스킨 계정 400만원짜리 삭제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방 나가는 걸 떠나서 이제 더 큰 이제 포기를 했는데 님들아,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기면은 이게 그 약속입니까?
이거 삭제 안하면 44만 조회수 사람들을 무시하는 거다.
그니까 말 잘하네. 너 누구야? 말 잘하네. 일단 한번 삭제하기 전에 스킨 쫙 한번 볼게요.
차가운 맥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내가 얼마나 그 옛날 추억 좀 떠올리면서.
삭제한다고 뭐 안 바뀌어요 하지 마세요.
예? 아니 저희 그 마음가짐이 바뀝니다. 어쩔 수가 없다. 와, 스킨, 와, 너무 아깝다. 이거 어떡하냐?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와, 진짜 이런 것들 다 어떡하냐 진짜로. 와, 눈물 난다. 이거 어떡하지? 아깝긴 하다고. 아니 근데 오케이, 그러면은 투표를 할게요.
야이 빡빡이려나 언제.
투표 참여 마감. 똑. <laughs> 투표는 그냥 민심 보려고 한 거였고 삭제하겠습니다.
초코어님 DJ 모바일 사전 예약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이 민심은 노삭제지만은 삭제를 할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내 그 약속을 한 거니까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북한 남자 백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따 이제.
오케이, 그럼 진짜 마지막 투표. 여기서 민심 그냥 결정할게요. 뭐 민심 보고. 자, 민심.
10거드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자, 무슨 투표냐? 기부 or 삭제 딱 정할게요.
유튜브 친구들 기만하지 마라.
딱 정할게요. 진짜 이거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걸로 할게요. 님들도 인정?
경례경련분수님
자, 공개할게요. 좀 떨리네.
아이킬캐릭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참여 마감. 자, 5, 4, 3,
올챔 다시 만들어 너 월에 1억 벌잖아.
2, 1, 고! 자, 이렇게 떴습니다.
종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자, 일반 후원. 여기서 하는 거 맞죠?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스킨값이 300만원이니까 이렇게 할게요. 정기? 아, 정기로 해야 돼요? 정기 후원. 아, 정기 후원 해야 되는데.
정기후원 말고 일시후원으로 해야지.
이게 정기 후원이라고 일시후원으로 해야지. 맞네. 큰일 날 뻔했네. 와, 달마다 사용만 알 뻔했네.
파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엄마! 휴대폰 좀! 아니, 저, 발음 조심하. 엄마는 기부한다.
어?
기부.
뭘?
돈 기부한다고.
얼마?
300만원.
미친.
<laughs> 아니,
736만 7686님
어디다가?
아니, 어디다 할까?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무 때나 그냥.
니 너무 그렇게 즉흥적으로 뭘 하지 좀 말라고.
688점 가능한 거야?
그걸 그 기분은 좋은 거지만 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러지 말라고.
베크라데존버님 별풍선
그것도 맞나?
그래.
너 아무 생각 없이 하나?
5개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정했다.
마이클 캐릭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약속했으니까. 이거는 약속이니까 또 이제 또 아프리카 분들하고 플러스 유튜브 친구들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삭제하는 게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다음부터 이런 공약을 이제 걸면 안 되지. 그냥 너무
잼민이님 별풍선
아이디 다 삭제하려고 초심 찾으려고 삭제 다 하고 약간 진짜 첫 방송한다는 느낌으로 가야지.
발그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laughs> 와야, 분케이 삭제했는데 이렇게 마음이 아프냐. 이제 올스킨 계속 미안하다 스킨아, 미안하다. 어쩌겠네. 주인이 이렇게 못난 걸.
정치인들 봐라, 공약은 지키지 말라고 있는 거다.
정치인들이 안 지키는데 나라도 지켜야지.
마이클 캐릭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러다가 이따 깨마면 다 잊음. 잼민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gasps> 아, 나 진짜 뭐하냐. 아, 나 진짜 현타 오네 갑자기.
그가 결정했으니까 그냥 응원해주자.
<laughs> 여보세요.
백두동냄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형,
어떻게 삭제할까 말까?
방송 천재보소.
딱 말해줘.
어,
아, 딱 말해줘. 어떻게 할까?
백크는 지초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삭제할까 말까?
아, 근데 저는
진짜
아,
형의 선택을 믿겠습니다.
지초박이다 똥꼴레야.
아니, 그 친구의 그 선택은 어때? 삭제하는 게 좋아, 안 하는 게 좋아?
정래경영군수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민심 생각하면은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백크야 삭제할 땐
오케이.
유튜브 생각하면은.
삭제하더라도 전자녀로 300만원
예, 고맙다.
아, 힘내시오, 형님.
땡기고 삭제하려는 거지. 잘 알았어.
화이팅!
화이팅!
미안한데 인증하려면은 전화를 걸면 안 되거든. 친구들아, 전화 걸지 마봐. 이거 인증을 못해 이러면. 아씨, 망했다. 인증이 안 된다. 이거 어떡하냐? 야, 아니 인증을 하려 하는데 이게 전화를 끊으면 또 전화가 오고 이게 인증이 안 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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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일단은 예, 약속했으니까 지울게요, 님들. 일단 마지막으로 보자. 야, 아칼리 어딨냐? 아칼리 프레스티지 에디션 많이 썼었는데. 잘 가라. 잘 가라. <laughs> 못 보겠다. 이거 어떡하냐? 그래. 일단 끄고 하자. 자, 삭제할게요, 님들. 제가 좀 어리석게, 저를 어리석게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뭐 약속을 했으니까, 이거 지켜야죠. 님들이 아무리 하지 말라 해도 뭐 약속했으니까. 잘 가라. 스키나 잘 가라. 계정아, 고마웠다.
모밀님 DK 모바일 사전 예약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끄꺼.
백크야 지금 당장 민심 챙긴다 쳐. 그럼 삭제하고 나서는 어케할 건데 우리 팬들은 어케하고 방송 그만할 거냐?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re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